유진입니다.
네, 이성입니다. 자, 오늘은 아, 지금 생방이죠?
자, 네. 네, 생방이고, 지금 이제 막 시작하니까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들어오실 겁니다. 지금, 예.
예.
우리 장터뉴스님이 원래 일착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안 들어오시네.
아, 이제 한번 끝났으니까 또 안 하겠지.
<laughs> 네, 지금 안 하겠지 하는데 허를 찔렀어요, 우리가. 그냥. 예, 맞아. 우리가 너무 주옥 같은 얘기를 계속하는 건 좀 아깝긴 한데 어떻게 합니까, 뭐. 자, 지금 시간은 저기 누구요? 황교안 얘기. 네.
네, 지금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어, 오늘 세 시 좀 전에 그 종로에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황교안 뭐 도망다니냐, 뭐, 어?
음.
그러려면 불출마해라, 뭐 여러 별 얘기가 있었는데 수모는 많이 당했죠.
예. 수모를 당했어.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그 썸네일에는 이제 만시지탄이다. 좀 늦었지만 그래도 다행이다.
그렇죠, 사실은. 예.
근데 이제 황교안 측에서 늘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이게 이낙연과의 그 맞짱은 프레임에, 여권 프레임에 걸리는 거다.
예. 그런 얘기가 또 일부 나오대, 그게.
아, 그럼요. 와, 와, 와.
예. 예.
그리고 황교안이 아무리 죽으로, 죽, 죽는 길이 사는 길이라고 하지만은 이 일월 달에 여론조사를 이렇게 그 종로에 돌려보니까 이십삼 대 한 오십 나왔어요.
예. 아, 돌려보니까. 아, 그래요?
왜냐면은 이낙연은 출마를 기정사실화해서 나온 거고 황교안은 아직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이십삼 퍼센트면 작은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어, 그런,
자, 이게 출마를 선언해서 십 퍼센트를 가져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삼십삼 대 사십이 되겠죠.
예, 그러네요.
그죠? 거기다가 오 퍼센트를 가-, 오 퍼센트를 사력을 다, 오, 오 퍼센트를 가져오게 되면은 삼십팔 대 삼십오가 되는 겁니다.
어, 예.
이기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그거를 모르고 지금 될 만한 데를 찾는다는 둥, 뭐 저 용산이나 영등포나 뭐 이런 데를 간다더라, 뭐,
아, 여론조사 그쪽에서 하니까 그 얘기 나올 만하지.
뭐 돌렸다더라, 뭐 근데 뭐, 뭐 안 돌렸다고 하는데, 아, 어찌됐든 간에, 어, 황교안이가 어쨌든 간에 오늘, 어, 이제는 정권 심판의 밀알이 되겠다.
예, 그러니까는. 예, 예. 네. 아, 예.
이낙연과 싸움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 타도를 위해서 싸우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이제 그 내용 잠깐 한번 정리 좀 해볼까요? 네. 험지로 가서 죽어서 살아나는 이 기적을 만들어내겠다. 말은 잘하시네. 에, 종로는 문재인 정권 심판을 위한 약속의 땅이다. 면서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을 심판하기 위한 밀알이 되겠다. 그러면서 무능 정권, 부패 정권, 오만 정권의 심장에 국민의 이름으로 성남민심의 칼을 꽂겠다. 아이고, 무섭다. 예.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빅매치가 그래서 드디어 성사가 됐네요.
거기, 거기에 나오죠.
네.
고등학교 때부터 다녔던 종로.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경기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경기고가 종로에 있죠.
음, 야, 그런가요?
종로에 있나요? 그때 지금은 옮겼지만은 예전에는 종로에 있었던.
경기고등학교가?
예, 예.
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간에 어, 이제 본격 이제 게임은 재밌게 됐습니다.
예. 네, 그렇죠.
이제, 이제 흔히들 사람들이 황교안 보고 종로에 출마하는 순간 거기에 묶이다 보면은 이 지역구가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음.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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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은 전국 선거를 지휘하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제일 큰, 그래서 비례를 뭐 한 늦은 거의 뒷번호로 가서 열심히 선, 선거를 지원, 지원해야 된다는 측과, 그래도 앞장서서 장군이, 응?
그렇지. 주민들 만나야지. 음, 어, 예, 예, 예,
나를 따르라 하고 내가 제일 험지 종로에 가서 이낙연을 때려 눕히겠다 막 이런 기계를 결기를 보여줘야 나머지 후보들도 따라서 뭐 가는 게 아니냐라고 했던데, 어쨌든 간에 본인이 선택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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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어, 총선 시계는 돌아갑니다.
음, 예, 예.
이제 지금 이제 뭐 한 칠십 일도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정도네. 야.
이제는 뭐 한 육십 며칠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근데 최종적으로는 아무튼 이 황교안 당대표가 종로로 간 건 잘했다고 보시는 거죠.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현영은.
잘했다고는 안 하죠. 저는 뭐 최선은 아니더라도 차선은 된다고 봅니다.
네. 차선은 된다.
예, 왜냐면은 그 유승민을 내보내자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네네. 종로에다가?
네, 왜냐면은 황교안보다는 어, 인지도면이라든지 정치 구력이라든지 이런 게 세니까 유승민한테 네가 가서 이낙연을 쳐부시고 오면은 또 그, 그거를 또 상쇄하는 경우가 되잖아요, 또.
네. 예.
그랬는데 유승민도 별로 가고 싶지 않겠죠.
음,
왜 내가 거기 가서, 어?
네.
유승민이 원하는 거는 합당을 해서 새보수당하고 내 지분 조금 받아서 우리 계보 의원들 공천 다 주고 저도 본인도 대구 동을에 가, 동구에 가서 당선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만약에요, 저는 황교안 대표가 유승민을 글로 내보냈다고 하면은요, 선거 내내 황교안은 얼굴이 안 보이고 유승민 얼굴만 티비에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 유승민이 더 스타가 되고 만약에 유승민이 되잖아요? 황교안 완전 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거야, 그렇죠.
바보야, 바보. 그래서 저는 이 황교안, 저는 예전부터 죽어도 황교안이가 거기 가서 만약에 죽잖아요? 그래서 장렬히 장사하면은 아까 거기 뭐 나왔지만은 죽은 게 아니다 이거지. 죽음으로써 사는 방법이 바로 나는 가야 된다 이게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 맞아요. 선거를 위해서 전국 선거를 위해서는 움직여야 될 부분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지금 분위기가 잡혀 있는 게 예를 들면 저쪽 장수가 나와갖고 너 나와 하는데
거기에 프레임에 말릴 필요는 없죠.
뒤로 벌벌벌벌 뒤로 밀리니까 안 되잖아. 알았어, 내가 나갈게. 맞짱 떠. 이렇게 나가야지 게임이 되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 예, 시기를 좀 늦췄는데 어찌 보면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어요.
조금 아까워. 근데 뭐 만시지탄이야 진짜. 예.
이 밥도 뜸이 들어야 맛있듯이 끝까지 아주 막 밀리고 밀리고 그래 알았어, 내가 여러분들이 뜻이 그렇다면 내가 나갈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명분을 삼았다는 거죠.
예. 아, 예. 음, 좀 뜸들였다 이거지?
근데 그 전에 조금 더 며칠만 일찍 했으면 좋을 뻔했어요.
예.
왜냐면은 무소속의 그 새누리당 의원했던 이정현 의원, 당 대표까지 지낸 분이죠.
예, 예. 그렇대. 예, 예, 예.
이분이 내가 싸우겠다, 종로 가서 이렇게 먼저,
그래서 지금 그거 정, 정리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아니 그거야 정
자기 안 그만둔대. 오늘 아침 뭐 기, 기자회견 하는 거 보니까는 막 빡빡 우기던데?
안 그만두면 되겠습니까? 그게 그럼 무소속으로 나가야지 뭐.
<laughs> 음,
아, 무소속이야. 무소속으로 나오는 걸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근데 이것도 문제예요. 왜? 황교안표를 갉아먹잖아.
음,
다만 천 표든 이천 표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기도 이정현도 몸값을 올려야죠. 응?
음, 예, 예,
몸값을 올려야 되니까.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유승민하고도 태통, 에, 통합 문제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제가 아까 저기 얘기도 조금 했지만은 처음에 사십 퍼센트 지분을 달라고 얘기했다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달라고 또 안 된다 그랬어요.
음. 저는 마지막에 유승, 유승민을 버리고 가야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당연하죠. 저는 뭐 늘 버리라고
유승민은 버리고 그 나머지 일곱 명 들어와. 같이 가자.
개별, 개별 입당을 하자. 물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 몰라도 저는 뭐 의원들은 지금 의원 배지 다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죠.
아, 지금
아니, 뭐 유승민이 언제부터 알았다고 거기를 막 따라댕겨요?
바른미래당의 이찬열 의원이 어제 탈당했지 않습니까?
예?
그 최측근이라는, 예, 이쪽으로 지금 저 자유한국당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아, 손학규 측근. 네. 맞아.
어, 왔나요?
예, 예.
왔죠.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이 바른미래당은 별도로 해야 되는데 사실.
음. 음, 예. 하시고, 예, 예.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황교안은, 어, 좀 늦었지만은 결정은 잘 한 겁니다.
네, 네, 네. 음.
잘 했는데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제 이기는 게임을 해야지 이제는 뭐 죽는 게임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제가 볼 때 이기는 게임을 해야 돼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이기는 게임을 하려면은 이제는 진짜 죽는 각오로 사즉생 죽어야 산다는 얘기가 이제 여기서 나오고.
그렇죠. 내가 보기에는 황교안 대표가 이제 교회를 다니십니다.
예.
장로님이세요. 그래서 죽음은 죽으리라. 옛날 그, 그런 영화도 있거든요. 있고 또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그게 썩어서 죽어줘야지 살아난다는 거 다 알아요, 이분.
음, 음,
그래서 저는 종로 가서 죽음을 각오하고 진짜 가면요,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옵니다.
예.
도망가는 황교안보다는 죽어 밀알이 돼야 돼. 말로만 하지 말고.
그래서 이 황교안 대표가 그동안은 그 좀 여린 이미지였다가 삭발투쟁을 하고 단식 투쟁을 하고 해서 굉장히 그 강성으로 이제 돌았다 싶었는데 최근 한 달간의 험지 출마를 얘기해놓고 삐질삐질 뒤로 빼는, 꽁무니 빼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줬다는 거는 어, 패착이죠.
네. 그러니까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예, 그 그렇죠.
그거는.
그거는 좀 그렇죠.
그러나 지금이라도 늦었지만은 우리가 만시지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이라도 프레임에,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권의 프레임에 걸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지금 내가 현재는 여론조사를 하면 지지만은 여론조사는 그거 별거 아닙니다.
예, 예. 예, 맞아요. 그럼 예, 예. 예, 예. 아, 그 별거 아니야.
노무현 대통령은 오 퍼센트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그럼 맞아요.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죠.
그렇죠.
아무튼 지금은 이 현 여권의 실장이 이렇게 많은데도 여기서 당선 못 되면은 당신도 정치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면은 그 자기가 꿈을 가지고 있던 뭐 대통령 이거 다 버려야 돼.
그러면 이렇게 지금 웬만한 그 텃밭 아닌 곳에서 승부를 겨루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돼야 됩니다.
버려야 돼. 예. 그럼요. 예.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어, 경제 문제, 정치 문제, 또 뭐가 있습니까? 요 최근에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지금 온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어렵다고 난리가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런 데서 당선이 안 된다?
그렇지. 말도 안 되지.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
이건 본인의 역량 부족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서울 종로 출마를 선언한 황교안, 네.
아무튼 황교안 대표 제가 당선되도록 화이팅 한번 주겠습니다.
어이, 우리 상무님의 또 그 에너지가 전달될 걸로 믿고 짧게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수고했습니다.